안녕하세요. 이종태 행복TV입니다. 오늘 함께할 책은 마음챙김입니다. 이종태 행복TV는 고르고 고른 책을 엑기스만 뽑아서 재밌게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마음챙김, 샤우나 샤피로 지음 2022년 출간된 책으로 내 마음을 단단하게 만드는 마음챙김, 자기연민 가이드. 이 책은요, 마음챙김이라는 주제를 통해 개인의 성장, 성과, 건강에 관한 굉장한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행복 기준점 이론. 복권에 당첨돼도 1년이 지나면 원래 수준으로 돌아갑니다. 끔찍한 사고나 장애도 1년이 안 돼 원래 수준으로 돌아간다. 행복 수준은 평생 크게 바뀌지 않고 결국 기준점 수준으로 되돌아간다는 이론입니다. 자기개발에서 자기 해방으로 마음가짐을 바꾸어야 한다. 인생은 자기개발 프로젝트가 아니다. 누구에게나 사랑받으려 하지 마라. 자기해방이란 고쳐야 한다는 생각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방황하는 정신은 불행한 정신입니다. 불안정한 정신은 불안정한 카메라와 같아서 남는 건 흐릿한 사진뿐입니다. 우리 정신은 전체 시간의 47%, 즉 인생 절반이 이리저리 방황하고 있답니다. 행복은 하는 일보다 그 일의 충실 여부에 달려있다. 우울증은 신기함과 호기심의 부족과 관련됩니다. 신기함과 호기심은 뇌를 활성화시켜서 학습과 탐구를 장려합니다. 뇌 활성화 호르몬인 도파민은 뇌가 새로운 것에 부딪혔을 때 급증합니다. 그래서 우울증 환자는 해마가 쪼그라들어 있다. 우울할 때는 자기에게 친절하고 자기를 더 깊이 사랑하라. 곤경에 처한 친구를 대하듯 자신을 대해보십시오. 나는 완벽하지는 않아도 사랑과 호의를 받을 자격이 충분하다고 여기세요. 어려운 자기에게 친절하라고 명하는 게 자기 자비입니다. 우울증의 상당 부분은 자기 비판에서 비롯됩니다. 자기 비판은요, 자기 믿음을 약화시켜 자기 혐오 수렁에 빠지게 합니다. 수치심은 우리가 변할 수 있다고 믿는 바로 그 부분을 좀먹습니다. 반면 자기 자비는 안정 호르몬, 애정 호르몬 옥시토신과 엔돌핀이 다량 분비된다. 자신에게 자비로워야 타인에게 향한 자비도 나온답니다. 실제 자기 자비의 가장 강력한 순간은 타인이 베푼 자비에서 촉발됩니다. 인간의 불안정성을 받아들이는 게 자기 자비의 시작이다. 자기 자비를 느끼는 왕도는 그냥 나도 엉망진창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제한속도를 너무 고집하지 마십시오. 당신보다 느리게 운전하면 멍청이고 당신보다 빠르게 운전하면 미치광이라고 생각한 적이 있습니까?
우리 마음은요, 지옥 같은 천국도 있고 천국 같은 지옥도 될 수 있습니다. 아무리 큰 바위도 집어들지 않으면 무겁지 않습니다. 감정은 대개 30초에서 90초 정도 지속되는 시한부 현상입니다. 밤을 새운 고민도 아침이 되면은요, 시간이 지나면 별것 아닐 때가 많습니다. 감정은 파도와 같아서 한껏 일렁이다 결국 사그라집니다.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괴로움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고통은 어쩔 수 없으나 괴로움은 통제할 수 있습니다. 자연의 기본 법칙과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고 수시로 변합니다. 하지만 실천하려면 내공이 필요하나 불가능한 건 아니다. 괴로움은요, 고통 곱하기 저항입니다. 어떤 숫자에 0을 곱하면 결국 0이 되죠. 고통에 전혀 저항하지 않으면요, 괴로움을 겪을 일이 없다. 고통에 저항하지 말고 수용하는 게 괴로움을 이겨낼 특효약이다. 기쁨을 누리는 마음 가다듬기 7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미소 짓는 명상을 하라. 미소는 투쟁, 도피, 경직을 완화시켜줍니다. 두 번째, 감사하라. 평생 기도가 감사합니다 한 가지여도 그것으로 족하다. 독일 신학자 에크하르트가 이야기했습니다. 세 번째, 관용하라. 관용은요, 이타심, 계몽된 이기심이라고도 합니다. 사람들에게 좋은 것을 넉넉히 베푸는 일이 관용입니다. 네 번째, 타인의 좋은 면만 보라. 나를 좋아하는 사람은 나의 재능과 믿음이 보일 것입니다. 그리고 열렬히 응원할 것입니다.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요, 나의 결점, 나의 실수, 취약성만 보일 것입니다. 다섯 번째, 공감하고 기뻐하라. 아프면 건강한 사람을 부러워합니다. 이혼하면요, 행복한 사람을 질투합니다. 하지만 타인의 행복을 기뻐하지 못하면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없다. 여섯 번째, 경외심을 가지고 감탄하라. 경외심은 석양을 보는 거나 아름다운 연주를 듣거나 신나는 경기만 봐도 좋아지는 기분입니다. 경외심은 행복 상승, 관계 개선, 관용과 겸손을 이끕니다. 경외심, 감탄, 놀라움은 염증과 질병 수치도 낮게 한답니다. 일곱 번째, 호의를 가져라. 호의는 친절한 마음씨, 좋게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선심과 선의와 비슷한 말입니다. 호의의 부수적인 효과는 행복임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중력과 같다. 모든 사람을 똑같이 대한다. 지구는 만물을 똑같이 받쳐주고요. 중력은 만물을 똑같이 묶어놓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결코 분리될 수 없다.
마음챙김, 이 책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주님, 우리는 일생을 걸고 원하는 바가 있습니다. 이 지상에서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지상에서 우리는 사랑받는 존재로 느끼게 하옵소서. 이는 사람과 하나님과 결코 분리되기 싫다는 가장 간곡한 바람이고 고백입니다. 지금까지 진정한 성장은 내 마음을 챙기는 것부터 시작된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